세계 고양이의 날의 의미. 이천이 년 국제동물복지기금 아이에프에이더블유에 의해 제정된 기념일로 고양이 복지와 인식 개선을 목표로 함. 이천이십 년 이후에는 국제고양이보호협회 International Cat Care가 주관을 맡고 있음. 이천이십오 년 기념일 주요 활동 및 트렌드 에스엔에스 해시태그 World Cat Day를 통해 전 세계 반려인들이 사진과 사랑을 공유함. 다양한 반려묘 필수 아이템 출시. 포포몽의 고양이 전용 모래와 펫 티슈, 코코넛 유래 성분 사용. 시몬스의 펫 매트리스 엔 삼십이 쪼꼬미 펫세이프 비걸라돈토론 안전 인증. 동물권 및 유기묘 문제 조명. 반려묘 수 약 이백오십만 마리, 반려동물 시장 일조 원 돌파. 매년 약 십만 마리의 고양이가 유기되고 이의 절반 이상이 자연사 또는 안락사. 입양률은 삼십 퍼센트 미만. 소비 대상이 아닌 공존 대상으로 고양이를 바라보는 시선 필요 강조. 국제구조단체 활동 사례 LEARS Legacy Cat Rescue 휴스턴 기반 이천이십오 년 기념일에 설립 일 년 회고 비윤리적 티엔알 중성화 후 방사 프로그램 유기부상 고양이 입양 및 후원 캠페인 진행. 우리 함께 고양이에게 더 안전한 세상을 만들어요. 샵 World Cat Day. 새로운 고양이 뉴스를 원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